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바둑 맥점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흑돌을 살리면서 100 넉점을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둬서 흑이 100을 잡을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일단 이 흑돌을 살리는 데 있어서 그냥 이렇게 입구자로 두기만 하더라도 이 흑돌 살리는 데까지는 크게 지장이 없어 보입니다. 왜냐면 이곳을 붙이더라도 이렇게 일선 넘어가면 백도 여길 끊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이와 같이 수순이 진행이 되는데, 이거는 흑이 물론 살리기는 했지만 큰 의미가 없어요. 백을 잡고 흑이 살아가면 더욱더 좋지 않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백 넉점을 잡기 위해선 흑이 일단 그 첫수, 정답의 첫수는 끊어가야 됩니다. 약간 용기가 필요한 그러한 장면이고요. 그러면 백 입장에서도 당연히 이곳은 끊어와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흑돌이 이 돌이 단수기 때문에 연결을 해야 되겠죠. 백이 이 돌을 잡으러 올 수는 없습니다. 먼저 백석점이 잡히기 때문에 백 입장에서도 약점을 지켜야 되는데, 이때부터가 이 문제의 하이라이트라고 볼 수가 있어요. 상당히 흑돌을 살리는 게 난해합니다. 일단 단수를 먼저 치고 싶은데 백이 연결을 하고요. 젖혀왔을 때 흑돌이 마치 백돌을 잡고 살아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급소 단수 한 방 맞고 뒤에서 또 단수를 치면 이게 보시다시피 흑돌이 먼저 잡혀버렸기 때문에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는 먼저 단수 치는 수, 정답처럼 보이지만 정답이 아니에요. 그러면 붙여가는 수는 어떻게 되느냐? 붙이는 수는요, 끼우는 수가 있습니다. 자, 이곳이 단수가 자충이죠. 그렇기 때문에 반대쪽에서 두어 가야 되는데 연결하는 순간 흑돌이 단수를 당했기 때문에 이와 같이 수순이 진행이 되면 흑돌이 역시나 먼저 잡히게 되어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끊어놓고 이렇게 두면 붙이는 수, 단수 치는 수 다 해봤는데 정답 아니었어요. 자, 그러면 이번엔 이와 같이 한 칸 뛰는 수도 생각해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이곳 한 칸을 뛰게 되면 백도 입구자로 찔러 들어갑니다. 자, 이곳으로 두어 갈 수 있는 장면인데 여기서 하나 막아두고요. 저 지금 흑이 이곳을 찝으면 단수당해서 이거 오히려 흑돌이 아주 곤란해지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흑도 이곳으로 끊어가야 된다는 이야기인데요. 이때는 백에게도 엄청난 묘수가 있죠. 단수 치는 건 이어서 오히려 백돌이 잡히긴 하는데 백에게 어떠한 묘수가 있습니까? 먹여치는 기가 막힌 묘수가 있어요. 자, 이곳으로 이렇게 두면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길 두는 순간, 자, 이 형태 보시다시피 여길 때려내면 이렇게 두어서 흑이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자, 그렇다고 흑이 먼저 때려내는 수요. 백도 두 점을 때려낸 순간 이곳이 환격이기 때문에 이곳을 잡아야 되는데 뒤에서 돌려치는 순간, 자, 보시다시피 백돌이 먼저 흑돌을 잡고 살아가 버리기 때문에 이건 역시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는 이 수가 진짜 어찌 보면 정답이겠구나라고 생각했는데 이 수가 정답이 아니라는 게 충격적이죠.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 흑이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묘수, 그 맥점 바로 어디가 되냐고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이렇게 일선에서 웅크리면서 딱 두어가는 수가 너무나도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이 수는 진짜 진짜 생각하기가 어려운데요. 일단 백이 반발할 수 있는 수수는 이렇게 차렷하면서 이돌을 끊어가려고 하는데 흑이 밀고 들어가겠죠. 막을 수가 없어요. 먼저 백돌이 잡히기 때문에 여기 있는 백돌이 먼저 잡히기 때문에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이 수가 안 된다면 뭔가 이렇게 비스듬히 비껴가 보고 싶거든요. 자, 백이 수순을 살짝 비껴왔어요. 그러면 흑에겐 또다시 멋진 수순이 기다리고 있는데 그 수가 바로 어디가 됩니까? 단수를 먼저 치는 거예요. 그러면 백 입장에서도 백 두 점이 먼저 단수를 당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연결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이때 또 한 번 찝어요. 백이 1선을 내려 빠질 시간이 없습니다. 끊겨서 백돌이 먼저 잡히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백이 이와 같이 두어 가야 되는데 여기서 흑이 조심하셔야 될 거, 젖히면 안 됩니다. 자, 이거 패가 되죠. 패 없이 백을 잡을 수가 있는데 지금은 그냥 알기 쉽게 활로를 줄여가면 돼요. 그러면 백은 1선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1선을 그냥 가만히 내려 빠져야 되는데 똑같이 활로를 줄여가게 되면 역시나 1선 자충이 되어버리지 않습니까? 여기 있는 백돌이 모두 잡혀버렸기 때문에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의 정답. 일단은 먼저 흑을 살리는 수순은 간단해요. 이렇게 두면 뭐 쉽게 살아갈 수가 있는데 이 백을 잡고 싶은 문제거든요. 그러니까 일단은 찔러 들어가야 되고요. 백이 끊어오면 흑도 연결합니다. 백돌이 약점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백도 어쩔 수 없이 흑도를 잡으러 갈 수가 없어요. 뒷수 연결해야 되는데 여기서 제가 보여드린 그 멋진 묘수 있지 않습니까? 그 멋진 묘수로 흑을 살리는 것이 이 문제의 하이라이트였다는 점 여러분들 머릿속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